말짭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말짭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해진 노가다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하는데 뉴비분들의 희망이자 기존 유저분들에게도 좋은 돈벌이라는 바로 하모닉 틴트 노가다입니다. 버닝러시 장비에 무자본 유저도 가능하다던 신규 던전 번뜩이는 분노를 스펙 및 레어 도핑 및 에너지 랭크 상황별로 1시간씩 총 6시간을 직접 돌아봤는데요. 하모닉 틴트 노가다의 1시간 수익 지금 함께 보시죠. 먼저 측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했습니다. 사용된 캐릭터의 스펙과 레어 도핑은 위와 같습니다. 실제 이 틴트 노가다를 하는 낮은 스펙의 유저분들 상황을 재현해 범위 연마는 사용하지 않았으며 에너지 등급의 차이가 페어리 장비 드롭률에 영향이 있는지 보기 위해 SS와 B 등급으로 나눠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세네방컷 스펙 캐릭터로 에너지가 SS 등급일 때 돌아봤는데요. 캐릭터의 자세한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말 딱 버닝러시만 깬 직후 상태였고 약간의 랜덤 옵션 수정 및 몬스터 카드를 챙겼으며 잡몹 빼먹기 같은 경우 세네방컷이 낫습니다. 캐릭터가 아직 삼각인 점도 그런데 몬스터 카드 전투준비, 피버 아펙댐증, 개각비, 데미지 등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도 세네방컷이니 확실히 치고 빠지는 맛인 빼먹기란 컨셉엔 버닝 장비 스펙으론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상태 이상 스킬이 없는 캐릭터라면 몹이 몰리는 순간 겹쳐질 피격댐도 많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매판 몹 처리 후 쏟아지는 잡템을 주워줄 펫 정도는 될 수 있다면 꼭 준비해주세요. 레어 도핑은 뉴비분들의 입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레어의 심장, 로토 이부적, 클로버를 사용했고 그렇게 1시간 도핑비를 제외한 순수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다음은 두세 방컷 스펙 캐릭터인데요. 버닝러시 이후 어느정도 스펙업을 한 유저의 스펙을 재현했고 대략 프라큘루스급부터 두 방컷이 나오는 듯 했습니다. 간혹 실피가 남아 세 방컷이 날 경우도 종종 있었지만 그래도 이전보다 쾌적한 몹 처리 속도와 레어 도핑에도 힘을 주니 드랍률이 눈에 띄게 올랐는데요. 탐험 버프 및 클럽 포인트 스크롤, 여기에 도장 버프까지 이 정도급 유저들의 상황에선 한다면 해볼 수 있는 도핑이니 이 빼먹기 노가다의 효율이 나오기 시작하는 단계였는데요. 그렇게 1시간 도핑비를 제외한 순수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론 한방컷 스펙 캐릭터로 돌아봤는데 한방컷이란 이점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구간이었습니다. 입장 후 몹이 몰릴 때쯤 예측샷 한방에 바로 퇴장을 반복했고 실피, 스킬 횟수 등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어 옆에 다른 걸 틀어두고 시청하며 하기 편하더라고요. 당연히 또 그만큼 파밍 속도도 제일 빠르니 수익 차이도 더 벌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1시간 사냥 후 도핑비를 제외한 순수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SS랭크에서의 스펙별 수익을 알아봤는데요. 동일한 세팅으로 B랭크에서의 수익도 알아보겠습니다. SS랭크일 때와 B랭크일 때 과연 페어리 피타 장비 드랍률이 영향이 있을지 지금 함께 보시죠. 자, 다시 세네방컷 스펙의 캐릭터로 레심 노토 클로버 도핑 후 1시간을 돌아봤는데요. 항간의 페어리 피타 장비 드랍률이 에너지 등급과 관련이 있어 SS랭크일 때와 B랭크일 때 차이가 난다는 여기저기 떠도는 소문이 있길래 저도 이 구간부터 꽤 주의 깊게 봤는데요. 그렇게 1시간 사냥 후 도핑비를 제외한 순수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건 SS랭크 때보다 value 등급인 오로라를 많이 먹긴 했지만 그런 것 치고도 획득한 하모닉 틴트의 개수가 SS랭크 때에 비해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인데요. 따로 체감될 만한 SS랭크와 B랭크 사이 드랍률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일단 계속 보시죠. 그리고 다음 두세 방컷 캐릭터로도 아까와 동일한 도핑으로 1시간을 돌아봤는데요. 그렇게 1시간 사냥 후 도핑비를 제외한 순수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 구간에선 특히 눈에 띄게 SS랭크 때보다 오히려 B랭크에서 더 많은 장비를 획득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처음 언급했던 에너지 랭크별 드랍률 차이는 없었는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한방컷 캐릭터 시점에서 돌아본 1시간의 수익 결과도 함께 보시죠. 이 구간 역시 SS랭크 때보단 장비를 적게 먹긴 했지만 랭크 차이의 드랍률 때문이라기엔 적당한 오차범위라 생각되어 이전 결과에 조금 더 기울게 되는 결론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핑 스펙 등급별 틴트 수익을 알아봤는데요. 주목할 점은 장비 드랍률 체감 차이가 레어 도핑과 크게 관련 있다는 것과 적당한 한두 방컷 스펙만 맞추면 단순 반복 노가다로 높지 않은 스펙에서 할 수 있는 현존 최고의 돈벌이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닝러시 지원 장비로 이 노가다를 하실 무자본 뉴비분들을 위한 팁 몇 가지를 소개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이상 말짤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더보기란에 크리에이터 말짤의 후원 등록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제를 하지 않더라도 그저 등록만으로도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말짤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